올진이 씨 포 있잖아요. 씨 포 던져요.
이거나 먹어라.
잘 가.
아니.
If there's something strange in your neighborhood.
게임하는데 갑자기 초밥 얘기가 초밥 드셨대요.
더블 킬.
어 뭐야 내 뒤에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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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왜 죄송해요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일단 해, 일단 해, 일단 해.
죄송합니다.
일단 해, 일단 해, 일단 해.
죄송합니다. 와우. What is that? 와! 와!
말도 안 돼!
와! 자칼님의 명복을 빕니다.
갈림의 띵보가
어!
누구인가?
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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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나이스. 어야 깜짝 깜짝. 아이 깜짝 놀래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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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따라가야지.
이 층에 한 명 더, 이 층에 한 명 더. 이게 왜 안 맞? 이게 왜 안 맞아? 이게 왜 안 맞아? 이게 왜 안 맞아? 이게 왜 안 맞아?
이걸 믿네.
거기 뚫려 있어요.
위, 위, 해위. 와!
옆에.
흩날리는 에임 속에서 <laughs> 아로니
와 노래 좋았다.
창문 창문?
아마루가 느껴진 거야.
아,
가미나리 코큐 이시노 카타.
에키레키센.
아! 이게 맞나?
어, 완전 잘 끌리겠다.
어? 아니 이게 왜 깨? 아니 이게 왜 깨져? 아니 이게 왜 깨져? <laughs> 이게 왜, 이게 왜 깨져? 이거 이거 방탄유리 아니고 설탕유리야, 설탕유리.
야, 이
풍선쥐야.
이거 방탄유리야!
풍선쥐야.
아니야, 아니야. 오.
아, 뭐죠?
이번 역은 풍선쥐, 풍선쥐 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 <laughs> 냥냥아. 우와. 팝타이거 너무 귀엽더라. <laughs>